Immigration?
Revenue.
Missus Rose, there are people here from the government.
I said they're taking our stuff.
Destroy another person's life!
초특급 부자가 망했다.
Where are you taking
그것도 쫄딱.
You bought a small town in nineteen ninety-one.
Yes, I bought that as a joke for my son.
Homelessness is still on the table.
유일하게 남은 재산이라곤 장난으로 샀던 마을 시트크릭 타운. 그런데 이마저도 이십 년간 구매자가 없는 부동산 가치 빵원짜리. 한마디로 완전 쉐시다. 에라 모르겠다. 일단 살고 보자. 철없는 부자 패밀리가 하루아침에 깡촌 마을 모텔에서 산다? 프라임 슈퍼팩 티비 시리즈 시트크릭 패밀리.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병맛 맛집이지만 아직도 모르고 있을 당신을 위해 알려준다. 보고 나면 드는 생각은 딱 하나.
I feel good about this. I really do.
이렇게 재밌는 걸 왜 몰랐지? 당장 정주행각 세울 마성의 시리즈 시트크릭 패밀리 지금 시작합니다. 시트크릭 도대체 무슨 뜻이지? 제목 시트크릭은 여기에 등장하는 마을 이름인데 여기서 시트는 마을을 처음 만든 호러스 시트라는 사람의 성에서 따온 말이래.
Horace shit.
뭐 별로 특별할 게 없다고? 잘 들어봐. 시트의 발음은 시트랑 같고 크릭은 곤경에 빠졌다는 표현에 쓰이기도 하니까 다시 말하면 덩밟은 곤경에 빠지다 정도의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 이제 어떤 스타일인지 감이 좀 오지? 하지만 보면 볼수록 알게 될 거야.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건 시트가 아니라 황금이란 걸. 지금부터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시리즈인지 알려줄게. 티비계의 아카데미 시상식이라 불리는 제칠십이 회 에미상 시상식에서 시트크릭 패밀리가 전례 없는 사건을 일으켰어.
What? The Emmy goes to Schitt's Creek.
바로 코미디 전 부분 석권 싹쓸이를 했다는 말씀. 사실 시상식 전부터 시트크릭 패밀리가 많은 트로피를 가져갈 거라는 건 어느 정도 예상은 됐어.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하지만 애니 머피가 이 년 연속 수상자 알렉스 보스타인을 제치고 여우조연상을 수상할 거라고 예측한 이는 많지 않았지. 이렇게 애니 머피의 깜짝 수상으로 시트크릭 패밀리는 시상식 역사상 최초로 코미디 시리즈 전 부분을 석권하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기도 했지. 정말 다시 생각해도 대단했어.
Thank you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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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much.
일단 주인공 가족들 예사롭지 않아. 너무 특이해. 비디오 가게 체인으로 돈을 억수로 벌었던 아빠 조니 로즈, 의외로 sweet 보스지. 한때 초감각적인 싸다기로 시대를 풍미했던 막장 드라마 배우이자 조니의 아내인 모이라. 어디서 본 것 같다고? 맞아. 매년 겨울이면 찾아오는 케빈 엄마.
이 부부에겐 다 자란 철부지 남매가 있는데 한까타라는 아들 데이빗과 세상 물정 모르는 딸 알렉시스라고 해.
You shut up.
아마 시즌 원만 보면 우리나라 펜트하우스도 깜놀할 괴짜 캐릭터로 보일 거야. 하지만 시즌이 계속될수록 일자리도 찾고 사랑도 찾고 정신머리도 찾아가면서 슬슬 감춰뒀던 매력들을 뿜뿜 쏟아내기 시작하지. 게다가 이 가족들과 케미 폭발하는 마을 사람들도 한개성해.
Johnny Rose. Rolling shit.
그 중에서도 마을 이장인 롤란드 시트. 이름 자체가 굴러다니는 변이니까 말 다 했지 뭐. 특히 시즌 초반 아빠 조니와 만나기만 하면 빵빵 터지는 케미를 보여줘.
Wow.
Or am I?
그리고 아들 데이빗의 로맨틱 남친, 딸이 좋아하는 여심저격 수의사, 엄마 모이라만 보면 싸다구 좀 때려달라고 간청하는 마을 사람들까지.
What?
한 번 빠지면 절대 빠져나올 수 없는 진짜 캐릭터 맛집이야. 궁금하지? 궁금하면 지금 바로 올레티비 프라임 슈퍼팩에서 찾아봐.
Whoa.
여기서 더 재밌는 관전 포인트가 또 있는데 이 시리즈에는 진짜 가족들이 가족 연기를 하고 있다는 거. 후! 아빠 존이랑 아들 데이빗은 실제로도 부자 관계라는 사실. 게다가 카페에서 일하는 트와일라와도 부녀 관계니까 한마디로 이 세 사람이 진짜 가족이라는 거야.
How's the brisket, Mister Rose?
어때?
Well, it's tasting more like
알고 보니까 닮았지?
Oh.
특히 숯검대기 눈썹이 똑같은 조니와 데이빗은 실제 부자지간이다 보니 찰떡 호흡을 보여줘. 근데 이거 아빠 찬스 아니냐고?
Thank you for nurturing our David during such a difficult
보다 보면 아, 이래서 캐스팅했구나 라고 느끼게 될 거야. 부전자전 능력자들이라는 걸.
Where are you going?
이른바 미국식 유머가 구미에 맞는다면 도전해볼 만한 작품이야. 그런데 미드는 아니야. 영드는 더더욱 아닌 무려 캐드, 캐나다 드라마라는 사실. 캐드가 낯설다고? 혹시 김씨네 편의점 봤어? 빨강머리에는? 이런 거 재밌었다면 취향 저격 백 퍼센트.
Nobody move, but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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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러닝타임도 각 에피소드 이십 분이라 부담 없이 보기에 딱 좋아. 시트크릭 패밀리는 캐나다 공영방송 씨비씨가 제작한 시트콤으로 이천십오 년 시즌 원을 시작해 작년 시즌 식스를 마지막으로 막을 내렸어. 걱정 마! 프라임 슈퍼팩엔 전 시즌이 다 있으니까 끊지 않고 정주행 가능해.
I would be lost without you.
Me too.
아, 패션에 관심 있다면 꼭 한번 보길 추천해. 방영 내내 로즈 가족의 패션도 꽤나 화제가 됐거든. 자식보다 가발 사랑이 지극한 엄마와 온갖 예쁜 드레스는 다 입고 나오는 딸. 아무리 망해도 명품 패션 고수하는 가족들 덕에 눈호강 제대로 하게 돼. 실제 배경은 대부분 캐나다 온타리오주의 굿우드라는 작은 마을인데 드라마 인기에 힘입어 캐나다 사람들은 물론 미국에서까지 성지순례 이어진다고 하니까 이 시국 끝나면 한번 가보는 건 어떨까?
시종일관 웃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시즌이 지나면서 점점 성장하는 가족들의 모습에 코끝 찡해지는 감동까지 있는 시트크릭 패밀리. 지금 바로 프라임 슈퍼팩에서 전 시즌을 다 만나보라고. 아마 시즌 식스까지 다 볼 수 있는 곳 웬만해선 없을걸? 지금까지 시리즈 골라주는 남자 올레티비 시골남이었어. 참고로 난 서울 살아. <laughs>
Oh.